여러분, 나의 노후는 어떤 모습일까? 이런 생각하면서 막막하거나 답답한 경우 많이 있으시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막막함과 답답함이 풀릴 수 있을 겁니다. 비가 내리는 창밖을 바라보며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있어요. 저는 올해 일흔일곱 살이 된 김명순입니다. 요즘 들어 비 오는 날이면 더 생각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멀리 미국에 있는 아들 가족, 그리고 이제는 하늘나라에 계신 남편. 십 년 전 남편이 갑작스럽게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지요. 사십오 년을 함께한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다는 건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날 아침만 해도 남편은 평소처럼 여보, 오늘 저녁은 뭐 먹을까? 라고 물었어요. 저녁에 칼국수를 함께 먹기로 했지만 그 약속은 지켜지지 못하고 그만 그날 세상을 떠났습니다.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고 한동안 정신이 없었습니다. 평생 남편에게 의지하며 살아온 저로서는 바깥에서 처리해야 하는 일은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모든 것을 처음부터 배워야 했지만 다행히도 아들 정민이가 큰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주말마다 와서 집안일을 도와주고 복잡한 서류 처리도 해주었지요. 어머니, 걱정 마세요. 앞으로 제가 잘 돌봐드릴게요 라는 말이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었어요. 남편이 남긴 재산은 사십 평대 아파트 한 채, 약간의 예금이 있었지요. 법적으로 재산을 아들 앞으로 해두면 세금 면에서 유리하다는 아들의 말에 혼자 살기에 적당한 십오 평 아파트로 옮기고 나머지 현금과 예금을 보험상품과 주식에 투자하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세상 물정 몰랐던 저였기에 아들에게 모두 맡겼지만 지금 생각하면 너무 쉽게 결정한 것 같아요. 재산 정리가 끝난 후 주말이면 아들네와 함께 식사도 같이 하고 아들 가족들과 함께 가까운 곳으로 가끔 여행도 다녔지요. 그래서 큰 걱정 없이 노후를 보낼 수 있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남편이 떠난 지 이 년쯤 되었을 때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어머니, 사실 저희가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되었어요. 회사에서 지원해주는 좋은 기회였어.
아이들 교육에도 도움될 것 같아 이렇게 결정했어요. 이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지고 입도 떨어지지 않고 심장만 빠르게 뛰었습니다. 어머니도 함께 가시면 좋겠지만 지금은 여건이 안 되네요. 제가 자리 잡으면 꼭 모셔갈게요. 내가 의지하던 아들이, 내 노후를 맡겼던 유일한 가족이 떠난다니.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죠. 일주일 후 정민이가 다시 찾아왔어요. 한 달 후 출국하기로 되었다며 제 생활비를 어떻게 보내줄지, 한 달에 얼마가 필요한지 묻더군요. 현실감이 없었지만 저는 최대한 침착하게 대답했어요. 그냥 기본적인 생활비만 있으면 돼. 크게 필요한 건 없어. 아들은 매달 백만 원씩 송금해 드릴게요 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혹시 아프시면 바로 연락하세요. 큰 병원비는 제가 책임질게요 라고 덧붙였어요. 아들이 떠나기 전날 밤 저희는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함께 했습니다. 손주들은 미국 이야기로 들떠 있었고 며느리는 분주히 짐 정리 얘기를 했어요. 아들은 계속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눈물이 앞을 가렸지만 저는 웃으려고 노력했어요. 괜찮아. 아이들 교육이 중요하지. 엄마는 여기서 잘 지낼게. 하지만 그날 밤 아들네 가족이 떠나고 혼자 남은 집에서 저는 처음으로 완전한 혼자가 되었죠. 밀려오는 허탈감과 허전함, 분노감 등 복잡한 감정으로 날마다 눈물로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처음 한 달은 생활비도 보내오고 매주 화상통화도 하고 손주들이 미국 학교 이야기를 들려줄 때면 잠시나마 외로움을 잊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달에도 생활비는 정확히 들어왔지만 통화 횟수가 줄어들었어요. 회사 적응하느라 너무 바쁘다는 아들의 목소리는 피곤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세 번째 달부터 초기 정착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든다며 생활비 송금이 줄었지만 아들 가족이 잘 정착하는 것이 중요하니까 저는 이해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넷째 달부터는 상황이 더 나빠져 생활비가 절반으로 줄었고 다섯째 달에는 아예 돈이 오지 않았어요. 걱정되어 전화했더니 사업 파트너와 문제가 생겨서 당분간 생활비 송금이 어려우니 조금만 참아달라는 대답이 돌아왔고 여섯째 달, 용기를 내어 아들에게 전화했지만 회의 중이라 나중에 통화하자는 짧은 대답으로 전화는 끊겼고 그 나중에라는 전화는 결국 오지 않았어요. 일곱째 달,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 다시 연락을 하니 사실은 투자했던 회사가 망해서 돈도 날리고 지금은 작은 마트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힘들게 지내고 있었어. 생활비를 못 보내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제 상황이 얼마나 절망적인지 깨달았습니다. 남편으로부터 상속받은 재산은 이미 아들에게 넘겼고 통장에는 얼마 남지 않았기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평생 처음으로 진짜 절망이란 것을 느꼈어요. 남편이 살아있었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내가 왜 그렇게 쉽게 모든 걸 아들에게 넘겼을까? 후회와 자책을 하며 밤새 울고 또 울었습니다. 아침이 되어 거울을 보니 부어오른 눈과 헝클어진 머리카락에 초라한 노인이 거울 속에 있었어요. 문득 남편이 항상 노래처럼 하던 말이 생각났습니다. 여보, 요즘은 자식에게 노후를 맡기지 않아. 그러니 우리도 마음부터 독립하고 얼마 안 되는 재산이지만 우리의 노후를 위해 사용해야 돼. 남편의 이 말을 지키지 못한 죄스러움이 항상 있었기에 이대로 주저앉으면 나중에 남편을 볼 면목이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 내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다시 시작해보자라고 결심하고 그날부터 저는 제 노후를 스스로 책임지기로 맘을 먹었습니다. 우선 현재 나의 경제적 상황을 점검해 보았습니다. 남은 자산은 지금 살고 있는 십오 평의 작은 아파트와 아들이 모르는 예금 이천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계산해 보니 이천만 원으로는 월 오십만 원씩 써도 삼 년밖에 버틸 수 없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집을 팔아야 하나? 아니면 정부 보조금에 의존하거나 요양원에 들어가야 하나? 여러 생각들이 머릿속을 채우고 있을 때 동사무소에서 노인 복지 프로그램을 운영한다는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용기를 내어 동사무소를 찾아갔고 제 상황에 대해 자세하게 상담받고 싶다고 하니 사회복지사 선생님은 제게 도움되는 정보를 자세하게 알려주었어요. 남편의 국민연금을 유족연금으로 받을 수 있다고 신청 방법과 필요한 서류도 자세하게 알려주었습니다.
왜 정민이는 이런 걸 안 챙겼는지 원망의 마음도 들었지만 그래도 방법 하나가 더 생겨 조금 희망이 보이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노인 일자리 프로그램도 건강이 허락되고 참여할 의지만 있으면 기회는 있을 거라고 알려주었습니다. 평생 전업주부로 살아온 저에게는 생소하고 조금은 두려웠지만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습니다. 초등학교 앞 횡단보도 지킴이나 공원 환경정리, 복지관 급식 도우미 같은 일들이 있고 한 달에 칠십만 원 정도 받을 수 있기에 저에게는 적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유족연금과 합치면 최소한의 생활은 가능할 것 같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직 모든 게 불확실했지만 내 삶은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것, 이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다음 날 저는 복지관을 찾아갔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어색했지만 저 말고도 많은 노인들이 있었습니다. 안내 데스크에서 프로그램 책자 하나를 건네주었는데 직원이 건네준 책자에는 라인댄스, 노래교실, 요가, 컴퓨터 교실 등 다양한 취미 프로그램이 소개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일자리 프로그램에 대해 알고 싶었기에 담당자와 상담을 요청했고 담당자로부터 노인 일자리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도 듣고 현재 신청 가능한 일자리에 대해서도 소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제 삶의 두 번째 챕터가 시작되었습니다. 일자리 신청 일주일 후 동네 초등학교 앞 횡단보도 지킴이 일을 할 수 있다고 복지관에서 연락이 왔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이들 등하교 시간에 세 시간 반 정도 근무의 월급은 칠십만 원 정도였습니다. 제게는 큰 돈이었어요. 첫 출근 날 긴장되고 설레어서 잠을 제대로 못 자고 다섯 시에 잠이 깼습니다. 오랜만에 화장도 하고 옷도 깔끔하게 입고 설레는 마음으로 출근을 했습니다. 손에는 노란 깃발을 들고 초등학교 앞 횡단보도에 섰습니다. 아이들의 생기 넘치는 목소리가 제 마음을 환하게 밝혀주었습니다. 제가 깃발을 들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길을 건널 수 있게 도와주는 단순한 일이었지만 저는 처음으로 일하는 보람을 느꼈고 내가 쓸모 있는 사람이었구나라는 생각에 자부심도 생겼습니다. 첫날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는 다리가 너무 아팠지만 내가 해냈다는 성취감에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근무를 시작한 지 한 달쯤 되었을 때 한 어머니가 다가왔습니다. 할머니, 매일 아이들을 위해 이렇게 서 계셔서 정말 감사하다며 손수 만든 쿠키를 선물로 주고 갔습니다. 처음 겪어보는 이 상황이 얼마나 감사한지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일을 시작하면서 저의 일상도 바뀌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준비하고 정해진 시간에 출근하는 이 바쁨이 제게는 축복이었지요. 더 이상 혼자서 우울하게 시간을 보낼 여유가 없었으니까요. 그러면서 조금씩 경제적인 안정도 찾아갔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생활은 안정되었지만 또 다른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외로움이었어요. 일을 하며 사람들을 만나긴 했지만 깊은 대화를 나눌 사람이 없었습니다. 특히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텅 빈 외로움이 저를 휘감았습니다. 그래서 복지관의 다른 프로그램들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마침 화요일과 목요일 오후에 라인댄스 수업 참여가 가능해서 평생 춤이라곤 춰본 적 없었지만 이번에도 용기를 내어 신청을 했습니다. 비슷한 또래의 할머니들과 함께 음악에 맞추어 강사님의 동작을 열심히 따라했지만 박자도 놓치고 방향도 헷갈리는 저의 이런 모습에 모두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창피하다는 생각보다 뭔가 생기가 느껴졌어요. 수업이 끝나고 한 할머니가 다가와서 자신을 박순이라고 소개하면서 첫날엔 다 그래요. 저도 처음엔 삼 개월 동안 헤맸어요라며 수업 후 서로 수다도 떨고 도움도 주고받는 라인댄스 친목 모임에 함께 참여하자고 하여 쑥스러웠지만 그 자리에 갔습니다. 다들 반갑게 맞아주었고 통성명도 하면서 즐겁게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모임은 제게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었습니다. 다들 저마다의 사연을 갖고 있었어요. 남편과 사별한 분, 자녀들과 멀리 떨어져 사는 분, 홀로 생활하는 법을 배우는 분, 각자의 이야기가 저에게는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특히 정금자 할머니의 이야기가 인상적이었어요. 그분은 팔십삼 세인데도 여전히 활발하셨습니다. 십 년 전 뇌졸중으로 쓰러졌다가 재활치료로 다시 걷게 되었고, 이제는 라인댄스까지 할 수 있게 되어 너무 감사하다고 하면서 사람이 포기하면 그때가 끝이에요. 죽기 전까지 춤출 거라는 정할머니의 말에 모두가 박수를 쳤습니다.
그날 집에 돌아오는 길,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고 비슷한 상황의 사람들과 만나 이야기를 나누니 나만 힘든 상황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각자의 상황에 맞게 살아가는 그들의 방식이 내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 모임에서는 가까운 거리에 있는 사람들끼리 반찬 나눔이라는 것을 하고 있었는데 다양한 반찬을 적은 노력으로 골고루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라인댄스를 시작한 지 삼 개월쯤 되었을 때 회원 중 한 명인 윤정옥 할머니가 고관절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십여 명의 라인댄스 친목 회원들이 돌아가면서 윤정옥 할머니를 가족처럼 챙기게 되면서 이렇게 서로 돕는 관계가 있다면 요양원에 가지 않고도 노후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라인댄스 친목 회원들에게 특별한 제안을 했습니다. 두 명씩 짝을 이뤄서 매일 연락하기, 서로의 안부를 확인하기, 필요한 도움을 주고받기였습니다. 혼자 살다 보면 응급 상황이 제일 걱정이라 모두가 동의를 했던 거죠. 저희 짝은 칠십이 세의 이기순 할머니였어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곧 습관이 되었고 요일을 정해서 아침 산책도 하고 특히 건강 상태에 대해 솔직하게 나누어 문제가 커지기 전에 서로 도울 수 있었습니다. 라인댄스 친목 모임에서는 한 달에 한 번은 생일을 맞은 회원들의 생일 파티도 하면서 단순한 안부 확인 이상의 것을 나누게 되었어요. 서로의 보살핌과 정서적인 유대관계는 회원들에게 가족 이상의 동지애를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노후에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과 관계라는 사실을 알기에 저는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음악을 틀고 국민체조를 하고 일주일에 세 번은 동호회 짝꿍과 아침 산책도 꾸준히 했습니다. 그리고 규칙적인 식사와 정기 건강검진도 꼭 받았습니다. 특히 도움이 된 것은 복지관에서 노인들에게 맞는 운동법을 가르쳐 주는데 그곳에서 배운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 덕분에 저희 관절 통증이 많이 줄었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이 모두 좋은 면만 있는 것은 아니었어요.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살다 보면 여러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복지관 친목 모임 활동에서 겪은 일들 중에는 매번 자녀 자랑을 많이 하는 회원 때문에 자녀들과 관계가 소원하거나 경제적으로 어려운 회원들은 상처를 받기도 했습니다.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지 못하고 배려하지 못하는 대화, 감정 표현의 차이에서 오는 갈등과 의견 충돌 등 내가 아닌 다른 사람과 함께 무언가를 해야 할 때는 이런 것들이 너무도 중요하다는 것을 실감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차근차근 새로운 삶을 만들어가던 어느 날 아파트 단지 내 벤치에서 울고 있는 젊은 여성이 눈에 들어왔고 그 흐느낌이 너무나 가슴 아프게 들려 무슨 일이 있는 거냐 물었더니 오늘이 엄마 생일날인데 만날 수 없는 상황이 너무 힘들다고 얘기하면서 자신은 사실 탈북민이며 오 년 전 혼자서 두만강을 건너 한국에 왔고 열심히 노력해서 대학도 졸업하고 얼마 전부터 직장 생활을 시작했지만 가족을 볼 수 없다는 슬픔을 감당하기 너무 어렵다며 서럽게 울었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미국에 있는 아들 정민이 생각이 많이 났고 상황은 다르지만 아픔은 비슷하기에 나도 아들이 미국에 있어 자주 못 보기 때문에 주현양의 그 마음을 충분히 이해한다고 위로해 주면서 우리의 특별한 인연은 시작되었습니다. 나이 차이가 사십 년 이상 나지만 깊은 상실감을 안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 마음을 열고 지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말이면 주현이를 집으로 불러 같이 밥도 먹으며 한 주간 지낸 이야기를 나누면서 서로 선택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주현이 덕분에 다른 탈북민들도 만나게 되고 나와 비슷한 또래인 김강희 할머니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김 할머니는 아직 한국 생활에 적응 중이기도 하지만 특히 경제적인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고민이 많다고 하셨어. 제가 경험한 것 중 도움될 수 있는 정보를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현재도 선택적 가족의 관계 속에서 남들이 생각하는 노후로 방향을 결정하지 않고 나의 생각과 도전으로 나만의 노후 생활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제 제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지난 십 년간의 여정을 되돌아보면 처음에 남편을 잃고 아들이 미국으로 떠났을 때 느꼈던 그 절망감이 아득히 멀게 느껴집니다. 노후에 스스로를 돌볼 수 없게 되더라도 요양원이 유일한 선택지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더 확고해졌습니다.
제 경험을 통해 알게 된 대안적인 방법들을 정리해보면, 첫째, 관계의 망을 만드세요. 가족이 곁에 없더라도 새로운 관계 속에서 서로를 지지할 수 있습니다. 저는 복지관의 라인댄스 친목 모임과 주연이 같은 선택적 가족을 만든 것처럼 동네 복지관, 경로당, 종교시설 등에서 비슷한 상황의 사람들을 만나보세요. 둘째, 공공서비스를 적극 활용하세요. 동사무소나 보건소에 방문하여 정보를 얻고 자격이 되는 서비스를 신청하세요. 이런 서비스들이 있다는 것을 아는 것만으로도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크게 줄어듭니다. 넷째, 경제적 준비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 국민연금, 기초연금, 노인 일자리 등을 통해 최소한의 생활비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 경우에는 횡단보도 지킴이 일을 통해 추가 수입을 얻었습니다. 다섯째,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세요. 복지관의 건강 프로그램이나 노인 체조, 라인댄스 같은 활동은 건강 유지에도 좋고 새로운 관계망을 만들 기회도 됩니다. 여섯째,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새로운 취미, 배움 활동은 인지 기능을 유지하고 삶의 의미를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일곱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주도적인 태도입니다. 노후에 대한 결정권은 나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듣되 최종 결정은 자신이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진정 존엄한 노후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방법들이 모든 상황에 적용될 수는 없어요. 건강 상태, 경제적 여건, 지역에 따라 가능한 선택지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요양원이 최선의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요양원이 유일한 선택지가 아니라는 것, 다양한 대안들을 탐색해 볼 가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도 자신만의 존엄한 노후를 설계하시길 바랍니다. 미리 준비하고 주변의 도움을 청하고 가능한 한 많은 정보를 수집하세요. 그것이 노후에 스스로를 돌볼 수 없게 되었을 때 요양원 외의 선택지를 갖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제 이야기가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들에게 작은 희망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도움을 청하고 손을 내밀 용기만 있다면 언제나 누군가가 그 손을 잡아줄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